온전한 예배, 거룩한 삶, 와싱톤 중앙장로교회 시월 넷째 주 주일 예배에 현장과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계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금요 비상기도회가 워싱턴 청년연합 찬양 집회로 전 원더걸스 멤버 선예양을 모시고 진행됐습니다.
만드신 분이 있었죠. 땅과 바다.
우리 교회와 지역교회 청년연합 찬양팀이 찬양을 인도했고 선예양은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로 찬양을 올려드리며 은혜의 간증을 나눴습니다. 이어서 온 성도와 청년들이 뜨거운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지역과 청년이 함께 예배하는 은혜의 시간이 됐습니다. 교회 설립 사십구 주년 기념 부흥회가 십일월 사일 금요일부터 육일 주일까지 달라스 뉴송교회 박인화 목사님을 모시고 다시 기본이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여러분, 달라스에서 박윤화 목사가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래전에 봤던 영화가 이번 말씀 준비 중에 떠올랐는데, 도시에 사는 세 명이 인생의 웃음과 의미를 상실하고 이 뉴멕시코에 가서 소몰이를 하는 영화입니다. 그 가운데 카우보이와 도시 사람의 대화 가운데 카우보이가 당신은 인생의 비밀을 아느냐? 잘 모르겠다. 그랬더니 검지손가락을 가리치면서 이거다. 아니, 손가락이 비밀이란 말입니까? 그게 아니고 한 가지를 발견해야 된다. 혹시 삶 속에서 웃음과 의미를 상실하진 않았습니까? 이번 집회를 통해서 성경 안에 있는 웃음과 의미를 되찾는 그 열쇠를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초에 만나 뵙겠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 KCPC Life는 목사님 궁금해요. 교회 다닌다고 말하기가 부끄러워요. 라는 주제의 방송이 진행됩니다. Fall Family Festival이 시월 삼십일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있습니다. 교역자들은 흥미있고 친숙한 캐릭터 costume을 입고 아이들을 맞이하며 다양한 게임과 먹거리, moon bounce와 포토존 등이 준비됩니다. 특별 순서로 복음을 전하는 magician 데이비드 라플린의 복음 매직쇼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무섭거나 자극적이지 않은 costume을 입고 개봉하지 않은 캔디나 초콜릿을 가지고 이웃과 함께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기 제직회가 이번 주 토요 새벽 기도회 후에 열립니다. 정기 공동의회가 다음 주일 이 부 예배 후에 열립니다. 공동의회 회원 성도님들께서는 일, 삼 부 예배를 드리시더라도 이 부 예배 후에 진행되는 공동의회에 참여해 주셔서 새 회계연도를 잘 시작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는 공동의회 관계로 삼 부 예배가 열두 시 삼십 분으로 변경됩니다. 행복한 커피 학교가 이번 주 수요일부터 시작됩니다. 행복한 커피 사역을 하는 손문성 선교사님을 모시고 진행되는 행복한 커피 학교에 많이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센트 삼육오 십일월 십이월 호가 발간됐습니다. 오곡이 풍성한 열매를 맺는 가을에 큐티를 통해 신앙이 성장하고 열매 맺도록 큐티에 힘써 주시기 바라며 로비와 서점에서 오 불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십일월 큐티를 돕기 위해 십일월 큐티 본문인 다니엘 개관 및 다니엘 묵상 가이드 강의를 카카오 채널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COVID 오미크론 백신 접종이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시월 삼십일 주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블레싱 카페 앞 로비에서 진행됩니다. 순장반 모임이 오늘 오후 두 시 십 분에 공동체별로 모입니다. 그 외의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위로가 필요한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며 기쁨을 얻은 가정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